안녕하세요. 매매 잘 하셨나요? 오늘 미국 시장은 휴장이었는데 우리 시장은 나름 괜찮은 편이었죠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잘 해놓으시면 마법 같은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. 저는 오늘 신규로는 4종목 매매 대응을 했는데요. 이 중에서 뭘 말씀드릴까 하다가 아무래도 요즘 원자력 이슈가 강하니까 이 한전산업을 말씀드릴게요. 이 회사는 발전 설비와 운영 그리고 정비 등을 하는 회사죠. 저는 최근에 한전기술과 우진엔텍은 매매를 해봤는데 이 종목은 매매를 안 해봤어요. 그런데 어제 오랜만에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종가 기준으로 21% 넘게 상승을 했죠. 하지만 거래대금이 2천억이 넘지 않아서 오늘 더 상승 여력이 있을 거라고 봤어요. 그런데 제가 최근에 매매를 안 해봤고 어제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기 때문에 오늘 충분히 기다렸다가 안전하다고 생각이 될 때 매수할 생각이었어요. 그리고 오늘 조정을 주다가 다시 상승시킬 수도 있으니까 어제 고점인 1930원은 미리 확인을 해둬야겠죠. 분봉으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 이 종목이 아침에 3.29% 갭을 띄우더라고요. 그래서 3분봉 5개는 지켜봤어요. 시간으로는 15분 정도 되죠. 제가 예전부터 여러분들에게 자신이 없으면 아침에 3분봉 5개 정도는 지켜보라고 말씀드렸죠. 그런데 거래량 없이 이렇게 어제 종가를 깨고 내려와서 마이너스 1.65%까지 내려오더라고요. 그런데 더 빠지지는 않길래 어제 종가 위로 다시 올라오면 매수가 되라고 제가 10,500원에 2,000주 예약 매수를 걸어두었는데 여기서 의외로 빨리 체결이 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시가를 이렇게 돌파하고 강하게 상승하길래 VI를 확인해 보니까 11,740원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 밑에서 일부 매도를 할까 하다가 저는 밑에서 잡아서 여유도 있고 어제 고점인 10,930원을 이미 돌파했기 때문에 2차 VI까지 가나 봤더니 20.81% 찍고 이렇게 내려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여기서 50%는 매도해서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놓고 나머지는 21선을 깨고 내려오길래 조금 더 지켜보다가 여기서 또 가진 물량의 50% 매도하고 나머지는 물량이 얼마 안 돼서 그냥 두었더니 이렇게 좀 하루 종일 횡보하다가 종가는 12.78%로 마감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조금만 가지고 있어요.
이 종목은 제가 매매를 최근에 안 해봐서 침착하게 지켜보다가 기술적으로 예약 매수를 걸어둔 게 잘 체결이 되어서 수익을 잘 챙겼어요. 그 다음에 제가 보통 시장 특징주를 먼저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시장을 설명드리는데, 오늘은 제가 따로 얘기할 게 있어서 순서를 바꿔서 우리 시장 좀 먼저 보겠습니다. 미 증시가 휴장한 가운데 우리 시장은 어제 상승세를 이어가는 모습이었죠. 코스피는 갭하락으로 시작해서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 2722포인트로 마감했고, 코스닥도 갭하락으로 출발했지만 기관의 매도 물량을 외국인과 개인들이 받아내면서 851포인트로 마감했죠. 그 다음에 다시 시장 특징주를 설명을 드리면, 오늘 동전주를 제외하고 네 종목의 상한가에 갔는데요. 이 중에 하나를 말씀드릴까 하다가 제가 어제 오늘 좀 재미있는 일이 있어서 이 HLB를 잠깐 설명을 드리면, 이 종목은 신약 리보세라닙이 FDA에서 승인이 반려되면서 여기서 이틀 연속 하한가에 갔다가 이렇게 조금씩 올라오고 있고, 오늘 장중에 20% 이상 상승했다가 종가는 15.12%로 마감했는데요. 갑자기 이 종목을 설명드리는 이유는 제가 저희 막내 삼촌에게는 좀 편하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이 종목을 설명을 해주면서 본사에서 리보세라닙은 문제가 없고 파트너사인 중국 항서제약의 문제라고 발표하고 있고, 지금 기관에서도 물려 있으니까 최소 수익률 20% 이상을 보고 좀 길게 가져가라고 얘기를 했는데, 어제 수익률이 10% 넘을 때 신나서 매도를 했대요. 그래서 제가 30%나 절반만 매도하지 왜 다 매도를 했냐고 하니까 원래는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기분이 좋아져서 버튼을 잘못 눌렀대요. 물론 누구나 그럴 수 있고 저도 그럴 때가 있지만 그래도 매도 버튼 수량을 잘못 누르면 그건 아직 프로가 아니라는 거죠. 아무튼 오늘 장중에 20% 이상 올랐으니까 본의 아니게 껄무새가 돼서 낮술을 한잔하고 있다고 전화가 왔더라고요. 물론 저도 보유하고 있다가 어제 많이 상승하길래 매도를 하기는 했는데 저는 30%만 매도하고 나머지는 가져왔어요. 말로만 하면 이해가 안 되실 테니까 분봉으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, 이 종목은 제가 언제 매수했냐면요, 금요일에 종가 매수를 했어요.
그런데 어제 이렇게 많이 상승하면서 수익률이 7%가 넘길래 매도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갑자기 단타 본능이 생겨서 여기서 30%만 매도를 했어요. 이거는 사실 괜히 매도했죠. 이런 건 저를 따라하지 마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이렇게 X표를 할게요. 아무튼 저희 막내 삼촌은 어제 여기 10% 구간에서 버튼을 잘못 눌러서 전부 매도를 해서 오늘 이렇게 20% 이상 상승하는 걸 보면서 껄무새가 된 거죠. 저는 물량이 많지도 않고 너무 여유가 있어서 오늘은 매도를 안 했어요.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주식 투자는 고려해야 할 수많은 요소들이 있지만 결국엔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했느냐, 가장 큰 이 두 가지 기준에 따라 같은 종목을 매매했더라도 수익률과 수익금이 달라지죠. 그런데 저는 주변에 주식 투자하는 지인들이 많아서 자주 얘기해보고 분석해보면 수익을 잘 못 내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? 조급하다는 거예요. 매수를 조급하게 해서 손절을 하고 밑에서 잘 잡아놓고도 매도를 조급하게 해서 큰 수익을 놓치는 경우들이 많죠. 결국 세상 누구도 아닌 본인의 조급증이 항상 본인을 껄무새로 만드는 거라고 생각해요. 공감하시나요? 결국 저희 막내 삼촌도 여기서 매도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좀 가져왔으면 30% 가까이 수익을 낼 수 있었는데 본의 아니게 껄무새가 된 거죠. 아무튼 삼촌도 이 영상을 보실 테니까 빠른 시간 내에 반성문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작은 엄마에게는 당분간 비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 막내 삼촌과 반대로 느긋하게 매도하실 분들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